쥐띠부터 갈게.
네, 올해 이제 임인년 이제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갑자생 39이에요. 여자 남자 이제 이거는 통틀어서 봐드리는 거예요. 올해 운세를 보지만 삼재가 들어와도 9세 걸려요. 그렇지만 금전을 생각하시기보다는 올해는 몸수를 좀 조심하라 이렇게 나와요. 저는 우리가 아무리 금전이 많다 하더라도 내가 일이 많다 하더라도 내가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해는 갑자생 39 남자분이나 여자분들은 몸수를 조심하셔라. 그리고 이제 이 9세 걸리신 분들은 상가집을 조금 유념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집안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이제 상복을 입는다. 집안에 이제 누가 어른들이 계시거나 이러시게 되면 이제 집안에서 곡소리가 난다. 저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상가집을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집안에 아프신 분이 있다거나 몸이 편찮으신 분이 있다거나 이러시면 상가집은 안 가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금전보다는 올해는 몸수를 조심하셔라. 그리고 이제 내가 병원에 들어가서 이제 몸에다 칼을 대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진짜 넘어져도 삐끗할 게 크게 부러질 수도 있고 이렇게 조금 다쳐도 심하게 다친다. 그러니 항상 조심조심 다니시고, 또 이제 멀리 운전을 하시는, 운수 쪽으로 운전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직업적으로 운전하시는 분들도 차를 이제 운전하실 때 조금 조심하셔라. 그리고 밤길을 특히 조심하라 그러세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멀리 여행을 가는 걸 조금 삼가하라 이러시는 거 보니까 여행을 이렇게 좀 가시게 될 일이 있더라도 나하고 좋지 않은 달에는 조금 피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볼 때 이렇게 몸수가 안 좋으시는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달이 5월 달이에요. 5월 달을 가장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8월 달. 그러니까 저희가 말하는 건 다 음력이에요. 음력으로 보시면 되고요. 8월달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 생일달. 갑자생들 내 생일달, 요 내 생일달은 뭐 1월생도 있으실 거고 2월생도 있고 여러 생들이 있으면 이제 5월달, 8월달 조심하시고 내 생일달 무조건 조심하셔라. 그거만 잘 넘어가시면 건강에는 조금 이렇게 내가 피해 가실 수 있지 않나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51세 임자생 분들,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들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남의 밑에 있던 분들도 내가 뭔가를 하려고 움직이시는 해운년이에요. 그리고 51세면 이렇게 집장만을 하시려고 좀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만약 청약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고 집을 내가 잡으려고 문서를 잡으려고 생각하시면 문서를 잡아도 아주 좋아요. 근데 이제 남자의 기운보다 여자의 기운이 아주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내가 확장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이동수도 분명히 나와요. 그러면 지금 있는 자리보다 조금 더 나은 자리로 옮겨간다. 그리고 내가 조금 승진수도 있어요. 그래서 51세 임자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도 좋지만 여자분들이 더 강하다. 근데 남자들이 아예 나쁘진 않아요. 좋기는 하지만 여자들 기운보다는 남자 기운이 조금 약하니, 그리고 아무래도 삼재가 있다 보니까 남자분들은 삼재에 조금 이렇게 치이실 거, 바람이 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시고요. 남자분들도 문서 잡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나이가 동갑이신 분들이라 그러면 문서를 여자 쪽으로 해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또 조금 임자생들 여자분들이 좀 강해, 남자분들보다. 그래서 이렇게 남자분들이 활동하는 것보다 여자들의 기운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여자들이 많이 움직임이 더 커요. 그러니까 임자생분들은 문서운이라든지 사업을 확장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직장을 다니는 분은 이동수, 이렇게 좀 좋은 쪽으로 많이 기운이 돌아요. 그래서 하실 분들은 그렇게 움직여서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또 뭐가 있냐면 좋은 것도 있는 반면에 나쁜 것도 있어요. 근데 조금 금전거래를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51세 임자생분들은 만약에 올해 금전이 내가 나가는 일이 있으면 쉽게 받지는 못한다. 그러니 금전, 그러니까 재무관리를 좀 잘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남하고 돈 거래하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하시고 해주셔야 돼요. 그래도 피치 못하게 해주실 일이 생기시면 좀 늦게 받는다 생각을 하시고 아예 못 받는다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만 조심하시면 크게 문제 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경자생 이제 쥐띠분들 63세 분들은 이제 어머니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며느리를 본다든지 뭐 손주 소식이라든지. 근데 이제 경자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3년 전부터 좋았던 것 같아요. 한 61세 이게 그러니까 성주가 들어오시면서부터 집안이 좀 편해진다. 그러면서 좋은 소식이 많이 있고 이러시는데, 좋은 소식이 있는 반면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몸수를 아주 조심하시라 그래요. 근데 남자분도 마찬가지고 여자분도 마찬가지. 근데 재물로는 좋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곳간이 채워진다. 뭐 누가 돈을 주던 내가 벌든 자식이 돈을 주던 이런 금전에서 곳간문은 조금 많이 채워지시고요. 그 다음에 집안에 이렇게 경사스러운 일이 많다 이러세요.
그러면 이제 혼기가 찬 집안들은 결혼 소식도 있으시겠죠? 그리고 이제 밖에서 이제 활동하시거나 이러면 금전이 재물이 좀 쌓인다, 곳간에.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재물이나 집안에 식구가 느는 거나 이런 거는 아주 경자생분들은 남자 여자분 다 좋습니다. 그래서 집안이 화목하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집안이 편안하다, 자식들도 좋은 일이 있고, 내 안이, 집안 안이 이제 편안하고 좋고 곳간에 재물이 쌓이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자생까지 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